안녕하세요. 저희는 팔로우입니다.
는 팔로우입니다.
오늘의 저희 할 것은 이제 3대3 요구르트 100개 빨리 먹기 내용인데요. 이제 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오늘은 저는 이제 3호예요. 3호. 3호고 어떻게 되시죠?
저는 이유입니다.
2호. 그리고 지금 옆에 숨어있는 그 1호부터 해서 지금 8호까지 계시는데 3대3이라서 저희가 지금 한 명을 깍두기로 해야 돼요. 이제 벌칙자도 있고 이런 거에서 팀에서 아예 다 제외가 되는 건데, 이제 일단은 그 깍두기를 먼저 뽑기 위해서 이제 하나씩 저희가 이제 통아저씨죠. 통아저씨를 뽑히면은 그 친구는 이제 깍두기가 되는 거니까는 일단은 걸리는 게 더 좋은 거세요. 1호님 모셔가지고
1호님 먼저 한번 뽑아주시고.
칼 한 개씩 꽂아주시면 돼요.
마지막 바뀐가 이게?
와! 대박! 도전하고 싶으면 해봐도 돼.
네, 바로 3대3 이제 저희가 젓가락에 색칠이 되어 있어요. 이제 이거는 3대3 팀을 이제 먼저 짜야 되니까 뭐 호수 이제 이호님부터 먼저 뽑으실게요.
저부터요?
네, 뽑으실게요.
나도 안 섹시.
오케이, 3대4 레디. 타이머 준비됐나요?
예, 준비됐습니다. 10분.
그냥 먹은 자리 빈자리 내려놓기.
자, 시작!
아, 왜 이렇게 못 뜯어? 대충 많이 하네. 어? 야, 뭐야, 이거!
반칙 같은데? 아니, 손가락으로 뚫어, 손가락으로 뚫어!
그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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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손가락으로 뚫어! 아니, 버리는 게 더 많아, 버리는 게!
아, 이거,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아니, 에이, 버리는 게 더 많아. 아니, 저거 버려, 이거. 반칙, 반칙!
자, 현재 상황 33개, 33개.
자, 이제 저희 벌칙 룰렛을 돌릴 텐데요. 그 전에 이제 앞서서 이제 벌칙 소개를 간단히 할게요. 첫 번째는 이제 번지점프가 있고요. 두 번째 이제 3대3 이제 요구르트 먹기에서 이겼던 그 최고의 이제 뭐 주력자, 예, 오호님이 룰렛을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니. 주문을 줘야 돼.
개인적으로 1번 좋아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부재.
1번, 16번 되게 좋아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진짜 하는 거지? 이제 오! 대박! 와!
아니.
귀신의 집이야.
이거 나온 대로예요.
귀신의 집이야, 귀신의 집.
아니 근데 번지점프에서 멈추는 근데 이게 돌아가.
여기다 멈췄는데 이런 얘기인 거지.
아니 이거 원래 돕니다.
아니 이거 근데 원래
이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번지점프. 아니 마지막에 딱 이거
이거도 그림자가 여기. 이거 저쪽으로 가.
예, 자, 이제 비디오 판독을 한 결과 이제 결과적으로 저희가 이제 번지 점프랑 이제 귀신의 집 사이가 있었는데 판독 결과는 이제 만장일치로 귀신의 집으로 된 걸로 결정이 됐습니다.
아까 걸로.
이제 귀신의 집 가서 저희 벌칙 영상을 촬영해가지고 그 뭐 찍어가지고 다시 또 올리는 기회를 가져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